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저는 오늘 청평에 있는 물미에 내려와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춘천권 저수지로 들어가기로 했는데요. 가니까 배수를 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곳 물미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춘천권이 의외로 낚시터는 물은 많은데 낚시할 곳이 그리 많지 않거든요. 그래 요즘에 댐 상황도 좋지 못하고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이 물미까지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평일인데도 참 사람들 많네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가득합니다. 제가 앉아 있는 곳은 이거 연밭인데요. 연밭에다가 한쪽으로 이제 줄풀들이 좀 있고, 포인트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아직 연줄기가 이쪽은 그렇게 크질 않았어요. 아직 연잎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 지금 찌를 세웠는데 열대 편성하는데 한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찌 세우기가 상당히 어렵고 또 그 구멍을 찾아 놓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 2시간 걸려서 겨우 열대 편성했습니다. 뭐 낮에는 안 된다고 하고요. 이제 지금 해거름 지금 시간부터 해가지고 아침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저녁 먹고 밤낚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연줄기가 많이 사가 있네요. 그래서 걸려도 잡아당기면 나오는데, 지금쯤 새순이 나와야 되는데 좀 상당히 늦네요. 예, 좀 멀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새순이 아예 보이질 않아요. 예, 친구 시설입니다. 참 열심히 낚시하더라고요.
저 친구가 제 고향 저수지에서 45, 46 두 마리 잡았다 그래서 거기를 가기로 했다가 지금 배수하는 바람에 이곳 물미로 오게 된 겁니다. 아, 참 거기 갔어야 되는데. 네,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참, 한 10대 케미 교체하는데 한 30분 이상이 걸린 것 같으네요. 아주 바닥이 지저분하니까 몇 번씩 던져야 되니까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예, 이거 뭐 사람은 많은데 붕어 잡는 사람이 없네요. 아까 배스 한번 잡는 거 봤고 그 이후로는 뭐 붕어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제 주변으로 빈자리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신데 아, 입질이 없어서 너무 없네요. 예, 3시 30분입니다. 와, 초저녁부터 졸려가지고 그냥 들어놓았다 좀 또 깨가지고 잠깐 앉았다 또 자고 그러다가요. 12시 좀 넘어서 자고 조금 아까 일어나서 다시 찌를 세웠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수위가 올라서 한 10cm 이상 올라왔네요. 그래서 찌를 다 올려가지고 다시 채비를 던졌습니다. 이거 낚싯대 10대 다시 던지려면 한 30분씩 걸려요. 밑에 이제 연줄기들이 많이 있어서 계속 걸리기 때문에 몇 번씩 던져야 됩니다.
그래서 겨우 찌 10개 다 채웠고요. 지금 여기 2차 산란인지 산란하느라고 지금 요란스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붕어 입질은 없고요. 제 찌가 3번이 올라왔다고 옆에 사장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시간에 뭐 자리를 비웠거나 또 피곤해서 드러누워 있거나 하는 사이에 찌가 올라오는 찔로 올라왔다고 옆에 사장님이 보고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저는 찌 올라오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지금 날씨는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도 없고요. 그리 춥지도 않고 낚시하긴 좋은 날씨인데 입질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 한 일주일에 열흘 전 그때 여기 이제 붕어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그때는 사자 붕어가 많이 나왔다고 그러네요. 예, 지금은 끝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아직까지 산란하는 붕어들이 있는 걸 봐서는 좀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예, 또 아침 시간에 입질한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동투 뭐 9시 10시 이때까지는 붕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날이 밝아오네요. 아까 찌가 한번 올라왔는데 딴지 다들 서 있는 것만 봤습니다. 입질은 그래도 몇 차례 있긴 있었는데 그 입질이 붕어 입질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고요. 또 블루길이 워낙 많다 보니까 블루길 입질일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산란을 많이 하네요. 지금도 뭐 앞쪽에서 엄청난 물소리가 나오고 그러는데 산란하는 붕어들이 꽤 있습니다. 예, 날이 밝고 말았네요. 케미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이거 왼쪽 거, 맨 왼쪽 거 저게 쭉 올라오는 거 챘는데 걸었었습니다. 그런데 요 앞으로 조금 끌려오다가 바늘털이에 터지고 말았어요. 아, 참 아깝네요. 그 제대로 건 거 하나뿐이고 입질도 또 제대로 된 건 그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어쨌든 아침 시간이 <clears throat> 입질 타임이라고 합니다. 제 오른쪽 저 멀리에서 방금 또 한 마리 잡아 올렸습니다. 씨알도 뭐 꽤 되는 것 같았는데 확인은 못했습니다. 네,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수위가 많이 올랐어요. 케미 교체하면서 또 한 2, 3cm는 더 올렸습니다. 이 물이 안 빠지고 이대로 계속 됐으면 좋겠는데 또 이따가 발전 방류하면 또 빠질 거거든요. 그래서 예, 물이 빠지는 듯 하더니 다시 올라오네요. 지금 어제 뭐 한 12시가 넘어서 물이 빠지기 시작했다니까, 그리고 그 시간까지 입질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조금 아까 요 옆에서 39짜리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침 9시가 넘었는데 지금 시간에도 열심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6시 30분입니다. 뭐 낮에 물이 계속 빠져가지고요. 낚시 못했고요. 그냥 푹 쉬었습니다. 지금 뭐 연줄기가 그대로 다 드러나 있을 정도로 한 40cm, 한 50cm가량 이렇게 수위가 내려갔습니다. 이게 뭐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려면 또 밤 한참 지나야 될 것 같고요. 뭐 수위하고는 상관없이 입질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뭐 수위가 너무 낮아서 이 낮 시간에는 입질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 밤 케미 끼고 본격적으로 하고요. 지금 그냥 찌 다 내려서 다시 세웠습니다. 예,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케미 교체하는 중에도 계속 물이 빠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수위가 너무 낮아졌는데, 지금 연줄기 쪽에 위에 떠 있는 건 말풀입니다. 말풀이 벌써 삭곤이 있는데요. 어떻게 희한하게 말풀하고 연하고 같이 공생을 하고 있네요. 웬만하면 따로따로 군락을 이뤄서 수초가 형성이 되는데 여기는 말풀하고 연하고 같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안으로는 이제 줄풀이 있고요. 줄풀 있는 데가 조과가 좋은가 봐요. 전부 그쪽으로만 자리를 선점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가 앉은 이곳도 그나마 자리가 나서 앉게 되었고요. 예, 밤 10시입니다. 뭐 입질 없네요. 없는 게 아니라 물이 빠진 뒤에 들어오질 않아 가지고 뭐 수위 안정이 안 되니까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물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찌를 전부 올려놨습니다. 물 들어올 때 보면은 뭐 금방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찌 올려놨는데 지금부터 이제 오름수위 이렇게, 예, 오름수위 호조왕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물이 계속 들어올 거니까 지금부터 좀 또 열심히 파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물 들어와도 새벽 1시부터가 입질 타임이라고요? 뭐 초저녁에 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물 들어오는데 잘 수도 없고 <clears throat> 하여튼 간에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새벽 4시입니다. 진짜 아무 일도 없이 날이 샜네요. 어젯밤에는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요. 근데 첫날은 그래도 입질이 몇 번 있었고 또 걸었다 털고 떨구고 이렇게까지 있었는데 오늘은 뭐 그것도 없습니다. 저희가 막차를 탄 게 맞나 봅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사자가 많이 나왔다 그래요. 그런데 한 4, 5일 전부터 붕어들이 빠졌는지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아, 산란하라고 난리네요. 여기저기서. 이 앞에 또 그러고. 케미 교체 완료했고요. 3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입질 한번 없습니다. 아, 완전히 뒷북인데요. 참 고기 잘 나올 때 와야 되는데 그거를 알질 못하니까 매번 소문 듣고 가면은 늦습니다. 예, 6시 40분인데 벌써 해가 높이 떴어요. 그래서 햇살이 쫙 퍼지기 시작하는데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 부지런한 분들 많네요. 저 다리 위에서 루어 낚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건너편 저쪽에도 새벽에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지금도 뭐 자리가 거의 다 찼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자, 반짝반짝 하나 올려라 그래. 뭐야, 올리는 거야? 뭐야, 이게 입질이 이러냐? 저, 맞는데 벌써. 오, 뭐냐 이거. 붕어인데. 아, 이런 이거하고 또 엉켰네. 헤헤, 빠지겠다. 어휴. 아, 그래도 붕어 얼굴 하나 보고 가네. 야, 희설아, 하나 잡았다. 붕어야, 붕어지.
얼마나 사자리야?
다 잘 안 되고요. 아이고야. 아착해서 버텨서 한 마리 잡았네, 그래도. 오, 좋아. 오, 크다.
아이고, 예. <laughs> 아니, 월초가 넘는데 허리급은 될 것 같아요. 에이, 37.5. 주둥이 내미니까 38이네. 아, 이건 뭐 바로 방생. 살짝 올리고, 살짝 올리고. 자, 가라. 고맙다. 아이고. 아이, 비린내 맡았다 이제. 아이. 아, 이놈 올랐다 내려가네요. 아이 참. 아이씨. 필름은 거 내가 똑박 깔아주는 그 순간 또 올라왔다 내려가네. 아, 예. 예, 10시가 됐습니다. 아, 철수해야 되겠네요. 이제 뭐 12시까지는 나온다고 하는데 나올 것 같지도 않고요. 자, 한 마리 잡은 걸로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아까 그 한 마리 잡고 참 조금 있다가 찌 하나 쭉 올라왔는데 늦게 보는 바람에 내려가는 것만 봤습니다. 거의 막 몸통까지 올라왔다 내려가더라고요. 뭐 챔질을 못 해가지고, 아, 그때가 그냥 피크타임이 아닌가 싶은데, 하여튼 2박 3일간 또 38짜리 붕어 한 마리로 끝을 냅니다. 요즘 왜 이러나 모르겠어요. 매일 뭐 붕어 보기가 쉽지 않네요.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슬 더워지고 있습니다. 밤에는 춥더니.